네, 반갑습니다. 대박날TV입니다. 흐름으로 분석한 로또 당첨 예상번호 887회 구매입니다. 흐름 전체적인 그 당첨 번호를 보고 흐름을 분석해서 제 임의로 이제 1차에서 6차까지의 흐름에서 각각 3개씩 번호로 추출해서 그것을 다시 조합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3게임을 조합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여기 보이는 A, B, C 이것이 그렇게 조합해서 구매한 것들이고요. 그리고 D, E는 자동으로 구매를 한 것입니다. 그 번호 추출 과정이 궁금하신 분은 흐름 분석이라는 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것은 이제 제가 흐름 분석으로 해서 구매한 것들의 기록입니다. 빨갛게 체크되어 있는 번호가 나왔던 번호입니다. 이건 이제 당첨 이력. 제가 그동안 이제 흐름 분석으로 구매한 것들 중에 이제 당첨됐던 것만 모아놨습니다. 예. 881회에 5등이 당첨이 됐습니다. 879에서부터 분석을 시작했습니다. 네, 흐름 분석으로 로또 당첨 예상 번호를 추출합니다. 그리고 매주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 일 될 때까지 쭉 할 생각입니다. 보시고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대박날TV를 검색하시면 찾으실 수 있습니다. 네, 이번 주 로또 사시는 분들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